담쟁이 이정화. 담쟁이 등불의 심장소리는 절망의 벽을 깨고 새 시대를 열어간다. 연약한 잎속에 흐르는 푸른 실핏줄은 생명의 강 일구어 낸다. 허공의 외로움을 손잡고 극복하는 기러기 떼처럼 담쟁이 군대는 고독을 정복한다. 땅과 물과 씨앗이 없는 결핍의 사막에서 풍요를 창조하는 담쟁이 등불. 빈곤 악순환의 세월을 질기게 살아내는 한민족은 담쟁이 등불을 닮아서 좋다. 가난의 천의 절벽에서 부요의 아리랑 부르는 한민족을 애달프게 사랑한다. 한 잎이 만 개의 잎 통솔하며 전진하는 나폴레옹 같은 한국인 되어 열방으로 뻗어가는 민족 되게 하소서.